첫째, 대법관 증원은 반대할 이유가 없습니다. 경무에 시달린다면서요. 읽어볼 자료가 많다면서요. 사건 수가 많다면서요. 대법관들이 모자라다면서요. 근데 왜 반대합니까? 둘째, 대법관 추천위원회 구성 다양화는 대법관 추천 과정에서 국민 참여를 확대하고 소수자와 약자를 보다 더 대변할 수 있는 사법 시스템을 갖춤으로써 더 많은 민주주의로 나아가기 위함입니다. 셋째, 법관 평가제 도입도 마찬가지입니다. 법원의 폐쇄적인 구조를 혁파하여 사법부에 대한 국민적 신뢰를 회복하기 위함입니다. 넷째, 하급심 판결문 공개 확대는 일 심과 이 심의 재판 과정을 더욱 투명하게 하여 국민의 알 권리를 보호하자는 것입니다. 다섯째, 압수수색 영장 사전심문제 도입은 국민의 기본권을 적극적으로 지키기 위한 조치로서 이미 사법부에서도 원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여섯째, 김기표 의원이 대표 발의할 헌법 소원, 재판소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법원이 아무리 높다 한들 다 헌법 아래에 있는 기관입니다. 하늘 아래, 헌법 아래 존재하는 것입니다. 기존에 헌법재판소법을 보면 모든 국민은 위헌소송, 재판소원을 할 수 있는데 법원의 판결만 예외로 배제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을 열자는 것입니다.